에치고 유자와에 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니가타를 여행하면서 정말 다양한 사케들을 체험을 했었죠. 뭐 니가타에만 해도 사케들이 뭐 구십 종 이상, 그 많은 사케 중에서 골라서 시음할 수 있는 폰슈칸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간에 그게 있다고 하니까 좀 신기하네. 짠. 어휴, 들어오자마자 뭐, 어, 가게들이 되게 많다.
네, 여기는 이제 기념품이나 과자 이런 거를 살 수 있는 데가 쭉 늘어서 있습니다.
아, 되게 많아요. 다 가게예요. 식당들도 있고. 아, 이게 지도, 어, 이게 샵 인포메이션이 딱 있는데 저 안쪽이 폰슈칸인가 봅니다. 그런데 이거 매운 거예요?
네네, 그게 매운 거예요. 이게 카키노 타네라고 해서 니가타현에서 안주로 자주 먹는 과자예요.
어. 예. 아, すごい. 아, 이런 걸 샀어야 되는데 어제. 아, 되게 맵다니까 맛을 보고 싶은데 양이 너무 많습니다. 사백 엔 밖에 안 해요. 한국 돈으로 삼천육백 원.
저도 매운 건 못 먹어봤어요.
아, 진짜?
다 카키노타네 같은 과자인데 맛이 초코, 딸기, 풋콩 맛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예. 풋콩, 예. 오, 와, 뭐, 와, 이런 것도 되게 맛있겠다. 아,
아까 매운 카키노타네 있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원조 카키노타네예요. 제일 기본 맛, 기본 맛.
아, 아.
그 안에 들은 거는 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네.
아, 되게 딱 보니까 옛날 그 디자인 그대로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맛있어요, 안주로.
안주로 집어먹기 좋아요.
어, 니가타 현에서 나는 찹쌀 백 퍼센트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맵다고 하니까 얼마나 매운지 진짜 궁금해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드디어 다양한 사케를 맛볼 수 있다는 폰슈칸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사케 분위기 확 나네. 뭐 각종 사케들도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뭐 니가타에는 사케 파는 곳이 워낙 많으니까 뭐 어디서든 구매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진짜 다양한 종류의 사케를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폰슈칸으로 가보죠. 어휴, 줄, 줄인데? 어, 저도 사실 폰슈칸이 처음이긴 한데 이제 오백 엔을 내면 코인 다섯 개를 받습니다. 이제 원하는 사케를 이제 선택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들었습니다. 여기서 예, 오백 원 내고 어, 잔, 잔이 딱 하고 코인 다섯 개. 아, thank you. 이제 여기 설명이 다 뭐 영어로도 다 나와 있으니까 보기 쉽네요. 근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다 사케 같은데 그 니가타 사케가 구십 종류, 백 종류 이렇게 되는데 지금 뭐 이거 백이 넘어가요. 지금 몇 개야 이게 도대체. 끝까지 보니까 백삼십이가 나와 있어. 백삼십이 가지. 어, 그런데 이걸 발견했습니다. 여기 이제 추천 사케가 딱 있네요. 십, 십구, 삼십육, 육십육, 칠십육. 자, 이거 로또 번호처럼 이렇게 다섯 개가 딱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인기 음, 뭐, 랑, 아, 랑, 랑키고, 랑, 랭킹 시월 인기 사케가 이렇게 여섯, 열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나이요. 아니, 추천 사케 다섯 개랑 시월 인기 사케가 겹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게 뭐야, 이게? 이천이십삼 년 annual 랭킹은, 아니, 다 다르네. 이게 저는 진짜 맛있는 사케 다섯 개를 추천을 해드려야 되고 또 시음도 할 거니까 이제 고민을 해봅시다. 자, 일단 시월에 인기가 제일 많았던 이제 엔 팔팔팔 프리미엄, 자, 백이 번을 일단 한번 먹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작년에 제일 연간 인기 많았던 이제 백십 번 저거를 이제 두 가지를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좀 안전하게 가는 걸로 하죠. すみません. 그, 어, 만약에 내일 지구가 멸망하는데 오늘 니가타 사케 세 잔만 마실 수가 있다 그러면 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セブンというお酒があるんですが、
그 사케는 이 코인이 다섯 개가 아니고 한 잔에 열 개가 필요해요.
헐, 혹시 저기 지금 일 번부터 백삼십이 번까지 있는데 이 중에서 백이 번하고 백십 번을 제외한 딱 세 가지만 추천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
例えば、そうだな、辛口で言えばひゃくななばんの雪男。甘口で言えば、うん、ごじゅうななばんの一時。ちょっと高いお酒ならきゅうじゅうななばんの高きの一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요약을 하자면 어쨌든 백칠 번, 오십칠 번, 구십칠 번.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아까 전에 내가 안 보고 외워보자. 자, 저번 달 최고 인기는 백이 번, 작년 최고 인기는 백십 번.
네. 어, 맞아요. 네.
오케이. 자, 정해졌습니다. 다섯 개. 니가타 사케 베스트 파이브라고 그냥 명칭, 명명해버리겠습니다. 다른 의견 있으시면 그냥 댓글로 그냥 하세요. 모르겠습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는 심정으로 마지막으로 니가타 사케 다섯 잔을 마실 수 있다는 심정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작년에 제일 인기 많았다는 백십 번 호시노 스루루 프리미엄. 어? 이거 뭐야 이거? 코인 두 개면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다 하나가 아니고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열 개짜리도 있는 거예요.
뭐 열 개짜리.
그 세븐이 열 개짜리.
어, 열 개짜리네? 이런 젠장을. 일단 자, 잔을 놓고, 아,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제일 인기 많았다고 합니다. 일단 하나, 두 개, 짠 누르면 나온다. 자, 뭐 얼마나 맛있어서 작년에 인기가 일 위였는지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도수는 십오 점 사 도. 어, 부드러워. 도수는 높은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자극적이지 않고 드라이한 맛인데 풍미가 되게 좋아, 좋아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목 넘김이 정말 좋은. 아, 이거 인기 있을만 하네. 와, 여기 써있구나. 뭐, 아, 아로마 한 개면 이 향은 그렇게 진한 건 아닌데 약간 기름진 음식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딱 표현하자면 남자의 사케입니다.
사실은 제 개인적인 취향은 좀 단 걸 좋아하거든요. 달고 라이트한 사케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오십칠 번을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드라이함은 덜하고 풍미는 좋고 향도 진하고 심지어 여기 달다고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이름은 이스터 키입니다. 요거는 또 코인, 아, 두 개 다 비싼 거네. 아니, 나 오백 엔에 다섯 잔 마실 수 있었는 줄 알았는데 벌써 네 잔, 네 개를 써버렸다. 아, 이 맛이구나. 그저께 왜 사케 열두 가지 체험했을 때 그거 맛은 좋은데 제 취향은 아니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랑 얼추 비슷은 합니다. 그런데 어, 이거는 맛이 좋아요. 제 입맛에 잘 맞아요. 근데 달짝지근해. 아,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네요. 저도 좋습니다. 大好き. 아. 자, 이제 또 다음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문제의 백칠 번에 왔습니다. 백칠 번 유키오토코라고 하는데, 설남, 그러니까 눈의 남자. 나는 눈 남자라 그래가지고 되게 막 펄펄펄 내리는 눈에 멋있는 그런 남자라 생각했는데, 이거 무슨 뭐 괴물 같은 사람이 그려졌어요. 이거 뭐 눈 괴물 아니야? 자, 어쨌든 dryness는 좀 드라이하고요. 풍미랑 향은 좀 적고 도수가 높습니다. 이거는 코인 딱 한 개. 자, 한 개니까 바로 먹을 수가 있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깔끔해. 와, 맛있어. 드라이한데. 아, 근데 이게 끝맛이 조금 세다. 이거는 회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돈이 더 있어야 되겠는데, 잠깐만, 이게 코인이 오백 원 갖고 될 문제가 아니었군요. 하나 더 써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구십칠 번입니다. 구십칠 번은 드라이함은 좀 적고 풍미 좀 있고 향이 좋다. 도수는 좀 높은 편이고, 이 사과 그림이 있는데 사과가 뭐 삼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다는 건가? 하여튼 이름은 다카키노 일본. 자, 어쨌든 이건 비쌉니다. 이거 이 한 잔에 코인 세 개, 이 한 잔에 이천칠백 원이라는 얘기예요. 비싼 술을 추천해 주셨네. 아, 하여튼 고급스러운 술 좋으니까 추천했겠죠. 들어갑니다. 아, 일단 향을 한번, 어, 향이 팍팍 찌는 정도는 아니고 살짝 느껴집니다. 와, 이거 이 맛은 설명하면 배신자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입에 딱 들어가는 순간, 아, 그 향과 달콤한 느낌이 살짝 느껴지는 찰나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강한 맛으로 돌변해버려요. 배신자예요, 배신자. 이게 맛있어. 딱 들어가는 순간 돌변하면서 여러 가지 매력이 입안을 지배하다가 마지막에는 부드럽고 깔끔하게 목 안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좋네요. 자, 바로 이제 백이 번이 있는데, 백이 번 엠팔십팔 프리미엄. 요게 이제 시월에 가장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창업 천구백삼십팔 년. 와, 그러니까 엄청 오래됐네. 다 적당합니다. 십오 도. 이것도 보니까 도수가 적진 않아요. 바나나 그림이 있는데 바나나가 좀 들어간 모양인데요. 자, 요거는 그래도 코인 하나짜리라서 부담 없습니다. 그대로 go go go. 이게 그래도 딱 이제 한 네 잔 먹으니까 조금씩 기분이 좋아질 동 말동해. 음, 바나나 향 같은 건 없어요.
에? 바나나 맛 같은 걸 기대했는데 전혀 그렇진 않고 새콤합니다. 새콤 시큼. 뭐 풍미도 적당하고 드라이함도 적당한데 시큼하니까 딱 먹, 먹으면서 입맛을 되게 자극해요. 뭔가 빨리 안주나 음식을 먹고 싶은 맛? 근데 저처럼 안주 별로 안 먹고 술 즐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특히 제 입맛에는 뭐 그렇게 끌리는 매력적인 술은 솔직히 아니네요. 뭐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맞으려나? 어, 와인의 그 새콤한 거랑 조금 느낌이 다른데 어, 시큼한 사케는 처음입니다. 이거는 아마 튀김 종류에는 좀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이렇게 지금 또 다섯 가지 사케를 먹어봤는데, 이제 처음에 오백 엔 내고 들어왔다가 부족해서 오백 엔 더 해서 최종 천 엔, 구천 원으로 지금 다섯 가지를 체험을 하고 코인이 하나 남았어요. 자, 그럼 남았으면 이거 다 쓰고 가야지 뭐 가져가서 뭐하노, 코인 뭐 싸먹 먹을 수도 없고, 이제는 뭐 베스트 파이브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 다양한 그 사케들 중에서 제 맘대로 이름이 제일 예쁜 코인 한 개 필요한 사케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좀 이름 예쁜 거 없나?
음.
이름이 이쁘든지 디자인이 예쁘든지.
아, 그 디자인으로 골라보시는 거 어때요?
지금 뭐 이렇게 보면서 의도치 않게 백삼십이 종의 사케들을 다 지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백조?
코시노 하쿠초가 백조예요.
어.
백조.
어, 백조라고 써있네요, 여기. 포도가 그려져 있네?
네, 거봉 같은 향이 난다.
아, 거봉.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를 그럼 가보자, 그러면. 자, 마지막 남은 코인. 자, 칠십이 번 니가 진짜 맛있기를 바라면서 들어갑니다. 가자! 이것도 뭐 중간 정도의 부분이, 오, 이게 십칠 퍼센트. 엄청나게 세네요. 야, 기대됩니다. 십칠 퍼센트. 음. 이건 뭐 설명을 못 하겠다. 일단 도수가 확실히 다른 사케들보다 높은 게 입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딱히 뭐 풍미나, 음, 향이나 딱 설명할 만한 포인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이건 느낌에 맛은 나쁘지 않은데 이거 상대 죽일 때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마셔라 마셔라 이런 걸 짜로 삼삼 하고 벌컥벌컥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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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한 방에 그냥 좀 좀 있으면 골로 가는 거야. 사실 여기 제가 마시면서 포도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는 모르겠어요. 와인 같은 느낌이라든지 뭐 포도향, 어, 아니면 뭐 새콤한 맛 이런 것들이 없이, 아니면 또는 단맛도 없이 그냥 무난했습니다. 무난했는데 강해요. 이제 쓴 잔은 여기다 이제 두고 가면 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폰슈칸 체험을 마쳤습니다. 이제 제가 정말 착각했던 게 코인 다섯 개를 받으면 다섯 가지 사케를 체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한 잔에 구백 원이 아니다. 심지어 제일 비싼 건 한 잔에 구천 원짜리도 있다.
오백 엔 사천오백 원으로는 한 뭐 두세 잔 정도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한 저처럼 다섯 잔 체험하시려면 어, 천 엔, 구천 원 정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뭐 흥미로운 체험이었습니다. 이렇게 사케를 또 정말 랭킹에 따라서 체험해 볼 수 있는 유쾌한 시간이었고요. 또 여기 폰슈칸뿐만이 아니라 아까 들어올 때 폭탄이라는 글자가 보여서 되게 놀랐었는데, 폭탄 오니기리, 왜 폭탄 오니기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름이 특이해서 그걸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안에 들어오면 저 오른쪽으로 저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아, 이런 메뉴가 있다. 폭탄 오니기리가, 지금 제가 폭탄 오니기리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게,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쌀 품종이 고시카리인데, 고시카리가 니가타의 대표적인 쌀이라고 합니다. 고시카리 쌀과 그 다음에 유자와 지방의 물로 만들어진 맛있는 주먹밥이라고. 자, 이렇게 가격표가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사실 우리가 이제 먹으려는 거는 이거죠. 단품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다섯 가지 맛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세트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천오백 엔이니까 대략 오, 좀 가격대가 있네요. 이만 삼천 원 정도. 지금 뭐 세트가 A, B, C가 있는데, A가 보니까 뭐 연어, 돼지고기 조림, 그 다음에 이제 뭐 산나물, 매실 장아찌, 그리고 미소 된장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뭐 다른 거 이제 사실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긴 하지만 제일 대중적인 어, 세트 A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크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하나에 뭐 사 인분짜리도 있는 것 같고, 이제 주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주문이 키오스크에서 주문할 수도 있고 또 점원분한테 직접 주문할 수도 있는데, for here, 그러니까 여기서 먹느냐 아니면 이제 테이크아웃 하느냐, 이제 안에서 먹는 걸로 하고, 염장 연어 알, 어, 구운 연어, 이렇게 영어로 전부 내용이 나오니까 편하게 이렇게 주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주문은 그냥 <laughs> 이렇게 점원이 하는 걸로. 여기서 이렇게 키오스크로 했을 경우에는 번호가 뜨면 이제 모니터에 뜨면 여기 와서 또 가져갈 수 있는 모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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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용카드도 다 가능하고요.
お客様です。
와, 이 사이즈 보소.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어마무시합니다. 사실 오니기리뿐만 아니고 일본 음식에 대해서 거의 좀 잘 모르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오니기리가 주먹밥인 거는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판매되고 있는 일반 오니기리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게 제가 시킨 폭탄 주먹밥, 폭탄 오니기리예요. 와, 이 사이즈가 이렇게 대비가 됩니다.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야, 드디어 이제 언박싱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뜨거. 아, 세상에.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와, 제 주먹이 이렇게 초라해 보일 줄은 몰랐네요. 이게 진짜 어느 정도 크기냐 뭐 실감이 안 나실 텐데 젓가락 크기로 보면 이제 실감이 좀 나실런지, 어, 우리가 그리고 실제 대충 보통 이렇게 먹는 이제 국물 크기랑 보면 어마무시한 크기죠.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거?
집에 손 닦고
칼 같은, 칼 같은 거 없이? 야, 이거, 이거 제가 어떻게, 아, 그냥 먹는 거는 그냥 이렇게 손을 깨끗이 닦고. <laughs> 세상에. 이걸, 이거 어떻게 먹어? 음. 오. 아직 맛을 느낄 수가 없는 게 재료에 도달하려면 한참 남았습니다. 이거는. 근데 왜 감탄을 했느냐? 밥이 맛있어요. 근데 니가타가 진짜 쌀이 진짜 맛있어. 오. 밥이 되게 찰지다. 재료에 언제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오늘 밤 안까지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현실은 이래요. 그래서 목이 말라서 국물 좀 마셔가면서 음, 아, 현지에서 먹는 미소국 요시. 저 이런 것도 있는데 뭐 허시 초콜릿 같이 생겼네. 까보면 어? 어 이게 뭐지? 뭐 색깔은 좀 근데 다크한 것 같다. 그냥 맛있는 니가타 밥을 먹다 보면 어떻게든 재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 밥이 맛있으니까 이렇게 먹게 되네 계속. 이제 제가 좀 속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젓가락으로 좀 이렇게 한번 휘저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요게 이제 돼지고기 조림. 음, 맛있어, 맛있어. 오. 사실 섞이기 시작해서 뭐 산나물도 있고 연어도 맛있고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아, 오늘 진짜 맛있다. 재밌는 게 제가 매실장아찌를 먹어볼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게 뭐 일본의 국민 반찬이라고 알고는 있었는데, 음, 아, 이런 맛이구나. 아우, 새콤해. 음, 안에 들어가 있는 음식들이 짭조름해요. 맨밥만 먹었던 걸 충분히 보상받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좀 전에 폰슈칸에서 사케를 먹고 와서 그런지 음, 밥이 더 맛있어. 아우, 찰지다, 찰져. 네.
연어랑 돼지고기야 뭐 사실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는 맛인데 산나물이 진짜 맛있네요. 이게 여러 명이 오셨을 때 <laughs> 혼자 사 인분 드시는 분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냥 뭐 잘 드시는 분들은 그냥 딱 반으로 나눠서 둘이서 그냥 나눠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사실 <laughs> 어떻게 먹어야 될지 감은 아직도 안 와요. 폰슈칸과 또 폭탄 오니기리에 대해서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에치고 유자와 역 안에 이런 곳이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이번에 안타깝게도 유자와 고원은 가보지를 못했는데 워낙 유명한 곳이니까 또 겨울에는 스키장도 정말 유명하고 평소에도 워낙 많은 분들이 찾는 관광지라서 아마 에치고 유자와 역에 오실 기회가 많을 거예요. 오시게 되면 아까 그 흥미로웠던 폰슈칸 그리고 폭탄 오니기리까지 추천드립니다. 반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맛있긴 맛있다 진짜. 다 먹고 바로 다음 장소로 이동할 거예요. 니가타 여행 영상 계속 연결됩니다. 다음 편에서 봬요. 음.